그래서 표제부 있는 두 개 묶어서 요게 뭐다? 대지권 등기. 그럼 시험 지문에 대지권 등기는 건물 등기 기록 표제부에 한다. 오엑스. 다시 대지권 등기는 건물 등기 기록 표제부에 한다. 맞는 말이죠. 여기 건물이잖아요. 표제부잖아요. 이게 특이한 거예요. 용감 중요한 게 대지권 등기는 권리 등기인데 어디 있다? 표제부에 있어요, 지금. 그게 특이한 사항입니다. 이렇게 이제 잡아놓고. 그럼 또 보세요, 이제. 그럼 다시 이렇게 하죠, 이제. 대지권 등기가 있고 대지권 뜻의 등기가 있다. 비교해야 돼요. 자, 다시 이제. 대지권 등기는 아파트에서 건물 등기부, 토지 등기부. 그렇지, 요건 이제 건물 등기부. 어디에? 표제부에. 어떻게? 신청 등기하죠? 이제 등기하니 이렇게 해요. 건물 등기부, 표제부의 신청으로 대지권 등기 딱 했다. 그럼 이제 문제는 대지권 등기하고 나면 토지 건물에 분리처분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니까 이제 아파트 토지 등기부에 무슨 등기한다? 그게 이제 대지권 뜻의 등기지. 다시. 그래서 이제 대지권 뜻의 등기는 아파트에서 어느 등기부? 이제 이건 토지 등기부. 어디에? 해당구에. 어떻게? 직권으로. 자, 또 중요한 건 이제 이게 해당구란 말은 무슨 뜻? 음, 갑구도 할 수 있고 을구도 할 수 있고 나와야지. 이렇게 하세요. 요 등기부 양식은 꼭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책 보세요. 자, 백이십사. 그 사 번이 양가로 삼 번. 대지권 등기라고 돼 있죠? 그래서 동그라미 이 번, 삼 번 묶어야 돼. 양가로 삼 번에 이 번, 삼 번. 자, 그래서 동그라미 이 번에 일동 건물 표제부 가로 속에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의 표시 하나 체크하고, 그 다음 삼 번 구분건물 표제부 대지권의 표시란 두 개를 묶어서 뭐다? 두 개 묶어서 대지권 등기. 이렇게 대지권 등기 두 개 묶어서 했고, 그럼 그 다음 또 양가로 사 번 대지권 뜻의 등기, 거기 이제 자 동그라미 일 번. 자 중간에 보세요. 토지 등기 기록 중 해당 구에 대지권 있다는 뜻을 등기해야 한다. 그래서 이제 명칭 구분을 해야 돼. 위에 거는 대지권 등기고 밑에는 뭐다? 대지권 뜻의 등기. 요것도 그동안 지겹게 들었죠? 이제 외울 때가 됐어 이제. 그래서 이제 등기 양식 꼭 보셔야 돼요. 이렇게 이제 됐고. 그 다음 또 하나 더 다시 보세요. 지금 대지권 나왔죠? 대지권 나왔는데 요, 요거 이제 구분하셔야 돼. 대지권 등기하는 말. 보세요. 아파트에서 대지권 등기했다 이 말은 이렇게 해서요. 아파트에서 이제 아파트에서 이제 삼백일 호 건물과 토지 지분을 묶었다. 요게 이제 대지권 등기죠. 자, 그래서 기억하시고 이제 그래서 대지권 등기 효력. 자, 보세요. 자, 요거 나와야 돼 이제. 첫 번째, 대지권을 등기한 건물 꼭 요 말 와야 돼요. 뭔가 보세요. 아파트를 처음 지으면 그때는 아파트랑 토지는 별개입니다. 대지권이 있다 없다?
아파트 처음 지었다 그때는 아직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별개고 대지권 등기를 해야 두 개가 묶였다 그 말이에요. 꼭 저 말이 와야 돼. 그래서 여기 대지권을 등기한 건물 딱 같이 나와야 되겠지. 등기한 건물에 소유권 등기를 신청할 때. 그럼 보세요. 내가 이제 삼백일 호 사가지고 삼백일 호에 소유권 등기하죠. 그럼 삼백일 호에 소유권 등기할 때는 그 신청서에다가 대지권도 적어줘야 돼요, 말아야 돼요? 어, 어, 적어줘라 그 말이에요. 이제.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 순, 순서예요. 그래서 소유권 등기 신청할 때 신청 후에 대지권을 적어야 한다. 이렇게 있고 대지권. 또 두 번째 보세요. 대지권을 등기한 후 꼭 요 말 나와야 돼. 등기한 후 건물에 대한 소유권 등기. 자, 이거 보세요. 자, 대지권이 했다는 말은 건물과 토지를 묶었다 그 말이죠. 그럼 내가요, 삼백일 호 사면 삼백일 호에 소유권 등기하죠. 그럼 삼백일 호에 소유권 등기하면 요 등기는 토지 지분에 효력을 미쳐야 안 미쳐요? 효력을 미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자, 건물만에 관한 것, 부기가 없을 때 여기 이제 대지권에 대하여 동일한 효력이 있다. 이렇게 됐고. 또 보세요. 두, 어, 세 번째는 대지권을 등기한 건물 또 나왔죠? 그럼 이제 여기는 소유권 외의 권리. 이, 이 뜻이에요. 내가 이제 삼백일 호 소유자죠? 좀 이렇게 해서요. 삼백일 호를 사가지고 삼백일 호 이제 은행 가서 삼백 호 담보로 돈 빌렸어요. 삼백일 호에 저당권 등기해야죠? 그러면 삼백일 호에 들어온 저당권 등기는 토지 지분에 효력을 미쳐야 안 미쳐요? 미친다 그 말이죠. 이제. 그래서 특징이 요거예요. 그래서 이거 언제나 요 말이 와야 돼. 대지권을 등기한 건물. 이렇게. 이게 포인트입니다. 이제. 책, 책 좀 보세요. 거기서 자, 백이십사 끝에 양가로 오 번. 자, 거기서 오 번에 일 번 체크하세요. 대지권을 등기한 건물에 소유권 등기 신청할 때 신청 정보에 뭘 적어라? 대지권 적어라. 그 말이고. 그 다음 삼 번. 자, 또 체크하세요. 대지권을 등기한 후 꼭 그 말 와야 돼. 건물에 대한 소유권 등기로서. 자, 이거죠. 대지권 등기한 후에 건물에 소유권 등기하면 토지 지분에 효력을 미친다, 미친다? 효력을 미친다. 그 말이고. 이렇게. 또 이제 오 번. 또 똑같아요. 오 번도. 대지권을 등기한 건물. 또 나왔죠. 소유권 외에 권리 관한 등기. 이거예요. 내가 이제 삼백 호 담보로 돈 빌렸다. 삼백일 호에 저당권 등기해야죠. 요 등기는 토지 효력을 미쳐 안 미쳐요? 효력을 미친다. 이것도 똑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또 올라야 돼요. 대지권 등기한 후에는 토지 건물은 분리 처분할 수가 없다. 포인트죠, 이제. 됐고. 그래서 요거는 많이 봤어요, 우리가 수업 시간에. 봤고, 그 다음 이제 새로운 거 한번 하나 볼게요. 자, 그럼 이제 대지권 등기한 후에는 토지 건물을 분리 처분할 수 있다, 없다? 없다. 돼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요, 요 보세요. 요 표로 한번 이제 잘 보셔야 돼. 자, 뭔가 하면 대지권 종류는요, 소유권도 있고 지상권, 전세권, 임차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건 이제 제가 숙제 안 하던 내용인데 한번 들으셔야 돼. 자, 칠판 한번 보세요. 자, 우리 흔히 이렇게, 이렇게 될 거예요. 자, 대부분 아파트는 건설업자가 아파트 부지에 소유권 취득을 해서 건물 짓습니다. 건물 지으면 건물 뭐 해야죠? 분양해야죠. 자, 그럼 보세요. 건물 분양할 때 토지는 어떻게 해요?
어, 가끔 이제 그런 분들이 있어요. 아파트 사고 나서 무지무지 좋아해. 뭐가 좋은데 딱 그랬더니 딱 치고더니 그래. 건물 사니까 토지는 공짜로 쓰래. 이래. 공짜예요? 아니죠. 그럼 이제 보세요. 우리가 삼백일 호 사면 삼백일 호와 아파트 부지에 뭘 갖고 와요? 일반적인 지분, 양자를 같이 사왔죠. 그러니까 이제 뭔가 하면 그럼 일반적인 아파트는요. 요 사람들은 아파트 부지에 뭐가 있다? 소유권, 지분이 있는 거죠. 여기 이제 흔히 보는 아파트예요. 일반적인 아파트. 자, 근데 이제 보셨고, 근데 꼭 요게 아니고요. 여기 좀 다를 수도 있습니다. 자, 보세요. 토지는, 토지는 국가나 지자체 거예요. 토지가. 그럼 이렇게요. 국가가요. 엘에이치한테 토지를 빌려줘요. 토지에 지상권 설정합니다. 지상권 설정하고 건물 짓습니다. 그럼 이제 보세요. 그럼 이제 엘에이치가 이렇게 했죠. 토지에 뭘 취득을 해서 지상권을 취득해서 건물 졌다. 그럼 여기는 건물을 분양할 때는 토지는 뭘 줘요? 소유권을 줄 수가 없죠. 토지는 뭘 준다? 어, 지상권을 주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얘기죠? 그래서 여기는 뭔가 하면 여기는 삼백일 호의 소유권이라 토지 지상권 두 개를 내가 받아온 거예요. 그럼 이제 요 사람들은 아파트 부지에 뭐가 있다? 지상권이 있는 거예요. 지상권. 그래서 이제 보세요. 혹시 그거 들어봤어요? 반값 아파트? 들어봤? 이게 그거예요. 보세요. 왜 반값이에요? 자, 보세요, 이제. 옛날 삼 번에서 이거 분양했거든요. 삼 번에서. 삼 번에서 이천팔 년도인가 이걸 분양을 했었어요. 반값 아파트를. 제가 가봤어요. 가봤더니요. 자, 보세요. 똑같은 평수예요. 요게 삼억이에요. 이 아파트가. 여기가 일억 팔천이야. 반값이죠. 사람이 막 모여서 사자. 막 모였어요, 이제. 뭔데요? 설명을 막 해요, 이제. 자, 본, 본 건물은 일억 팔천으로서 설명을 막 해요. 아주 쌉니다. 막 이러더니요. 뒤로 돌아서더니 조용하게 이렇게 해요. 토지 지상권자시고요. 지상권이니까 지료를 내셔야 되고요. 지료는 한 달에 이십오만 원씩이고요. 뭐 수준종종 그래요. 가만히 들어보니까요. 보세요. 요 사람은 지금 삼백일 호 소유권이랑 토지 지상권자죠. 지상권자니까 토지 뭘 내야 돼? 지료를 내야 돼요. 지료를 이십오만 원씩 내래요. 한 달에. 삼십 년간. 그럼 이제 봐요. 자, 이십오만 원을 삼십 년간 내면 토지 지분 나 줘요? 아니에요. 이거 지료잖아요. 그래서 이거 아무도 부정 안 받았어요. 쫑났어요, 그냥. 지금 그거 하고 있어. 공공임대 아파트. 임대 아파트 있죠? 그게 이 개념이에요, 이게. 토지는 누구 거? 국가나 지자체 거고. 그럼 이제, 자, 보세요. 자, 건설업자가 토지에 뭘 취득을 해서? 지상권을 취득해서 건물을 졌다. 여기는 이제 건물과 지상권 두 개를 받아왔죠? 자, 근데 보세요. 이거 똑같아. 여기서 보세요. 이거. 토지와 지상권을 분리 처분할 수 있다, 없다?
없다가 돼야죠. 그렇죠? 자, 이, 이 얘기야. 지상권 내가 갖고 건물만 팔아야지 그 소리예요. 돼, 안 돼? 안 되는 거죠. 그치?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서 이렇게요. 대부분 아파트는 소유권이에요. 소유권과 건물을 묶었다. 됐고. 요 토지는, 자, 토지는 누구 거? 국가 거고. 그럼 이제 건설업자가 토지에 뭘 취득해서 지상권을 취득해서 건물을 졌다. 여기, 여기 이제 그러면 건물 분양할 때는 토지는 뭘 준다? 지상권을 주는 거지. 양자를 분리처분할 수는 없다가 돼야죠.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고 요 그림 잘 보셔야 돼. 그럼 첫 번째 한번 보세요. 여기 그 책에 있는 똑같은 그 표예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소유권 바탕이죠. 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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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그림 소유권하고 건물을 묶었다. 자, 여기서 보세요. 이 경우에